달빛이 머문 산중한 스승의 마음이 세상을 비추었습니다. 그 향기는 지금도 세상의 번뇌를 맑히고 있습니다. 그 스승이 바로 선종의 다섯 번째 조사 오조 홍인대사입니다. 홍인대사의 일생은 태어날 때부터 신비로웠습니다. 태어나는 순간 집안에 자줏빛 구름이 감돌고 온 마을에 향기가 사흘 동안 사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향기를 맡은 짐승들조차 울음을 멈추고 세상은 고요 속에 잠겼다고 전해집니다. 홍인대사는 태어나 젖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놀라 점쟁이를 불렀더니 이 아이는 세속의 욕망을 먹지 않는 작은 스승이 될 상이다 라고 예언했다고 합니다. 소년 시절 홍인대사는 황매산으로 향했습니다. 네 번째 조사 도신대사를 찾아가 출가하던 날 밤산 전체가 진동하고 절의 종이 스스로 울렸다고 합니다. 스승 도신은 그 소리를 듣고 이 아이가 내 법을 잇겠다 라며 제자로 삼았다고 하지요. 수행 중에 홍인대사가 경을 염송하면 산새들이 날아와 줄지어 앉았다고 합니다. 까마귀조차 울지 않고 홍인대사가 법문을 마칠 때까지 조용히 머물렀다고 전해집니다. 모두가 법의 향기에 감흥했다는 이야기지요. 하루는 절벽 아래에서 수행 중 마음 밖에 따로 부처는 없다는 게송을 읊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절벽의 마음과 부처는 둘이 아니다라는 글씨가 붉은 빛으로 새겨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놀라 달려갔지만 다음 날엔 글씨가 사라지고 붉은 빛만 남았다고 하지요. 입적 전날 홍인대사는 제자들에게 오늘 밤 달빛이 둘로 갈라질 것이다. 그때 나는 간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그날 밤하늘의 달빛이 흔들리며 갈라졌고 그 시각 홍인대사는 조용히 선정 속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홍인대사의 몸에서는 향기가 일주일 동안 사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화장하자 사리가 오십이 개 나왔습니다. 그 수는 보살의 수행 단계를 상징한다 하여 제자들은 깊은 경외심으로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렇게 달빛 아래 향기로 남은 스승 홍인대사의 법은 오늘날까지 이어져 선종의 기틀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일입니다.